안녕하세요. The Way Realty realtor의 션입니다. 토론토에서 집을 구매하는 경우 개인의 경제 상황과 우선순위에 따라 고려할 사항이 많이 달라지겠는데요. 뿐만 아니라 연령대별로도 고려할 사항이 따로 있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은 연령대별로 집 구매 시 필요한 팁들을 함께 살펴보겠는데요. 먼저 20대 홈 바이어를 위한 가이드라인을 한번 살펴볼게요. 첫 번째로는 예산 계획인데요. 20대 분들은 대부분 first time home buyer이실 거예요. 처음 집을 구매하는 단계에서는 예산을 신중하게 계획하셔야 해요. 본인의 재정 상태와 미래의 계획을 고려하셔서 적절한 가격대의 주택을 찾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자, 두 번째로는 금융계획 세우기인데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 금융 계획이야말로 정말 신중하고 확실하게 새우셔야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예를 들자면 신용 점수를 잘관리하시고 First Home Saving Account, RRSP, First Time Home Buyer Plan, 그리고 은행 모게지 옵션을 철저히 조사하셔서 최상의 금융 계획을 수립하시는 것을 적극 권해드려요. 자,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미래 계획이에요. 20대에는 직업이나 학업 등 여러 가지 불안정한 상황을 직면할 수있는데요. 장기적인 인생 목표와 계획을 세우면서 주택 구매에 대한 비전을 가져보시는 것을 권장해 드립니다. 자, 여기까지 20대가 토론토에서 부동산 구매 시 반드시 고려해야 할 세 가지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다음번에는 30대에 대해서 같이 말씀 나누어 볼게요. 이제까지 The Way Realty 중개인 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